내가 다 만들어준 거 아님? 진짜 족같이 못하면서 욕심만 많네.
너 미친? 뭐라는데? 네가 지금 뭘 했어, 씨발. 궁극기가 없다. 허허, 너네 나 못 이긴다. 여러분, 강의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진짜 도움 돼가지고 한 판이라도 이겼으면 또 구독하셨다가 다음에 찾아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친구 날 알잖아. 이러면 서포터 정상이 확정. 일단 오랜만에 칼리스타 슉 가보죠. 되게 고티어 쪽에서 좋고 지금 딱 치속이랑 템트리가 완전 칼리스타한테 되게 적합해가지고 탱커 많아도 탱커 많으면 못 잡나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잠시만요. 이거 이겼거든요? Q 차지 않나? 잡았다. 칼리 파이크가 일 레벨 세가지고 그래, 나 알아봤으면 얘 잘할 수밖에 없는 애야. 칼리가 이렇게 일 렙부터 깡패라서 요즘 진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진 하드 카운터가 거의 칼리 스타일 정도로 진 상대로도 좋고 칼리 일 렙이 너무 깡패고 파이크도 깡패라서 신발을 선으로 사는 게 좋지만 신발이 안 나오면 곡궁 사셔도 좋아요. 칼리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여러분들 막 고tier에서만 좋은 게 아니에요. 저 티어분들도 연습만 하면 되게 좋아요. 칼리스타 자체가 숙련도가 많이 필요한 캐릭터라 알고 가면 좋아요. 이 스킬 딜 같은 경우가 계속 창이 꽂힐수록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는데 창이 얼마나 꽂혔을 때 데미지 계산하는 거는 그건 감이에요. 그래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 뭐 한 세 방 치고 찢으세요 이럴 수가 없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건 감이라서 많이 해보시면서 딜 계산을 늘리시는 게 제일 최선이고요. 제가 알려드릴 거는 이렇게 뭐 일 렙에 킬각이다 이런 것까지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방금 같은 건 왜 킬각이냐면 상대방이 일 렙에 약한 조합이고 갈리오가 도발을 걸어도 제가 정화로 풀면 되기 때문에 방금처럼 미니언을 막 타치면서 이 스킬을 찢으면 이 스킬이 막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이 스킬을 방금처럼 쓰시면 좋은데 방금 초기화가 안 됐죠? 미니언이 막타가 안 돼가지고 칼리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막타를 치면 마나를 되돌려받아요. 십 정도. 찍을수록 더 많이 되돌려받고 마스터하면 당연히 잠시만요. 이거 좀 앞무빙 할게요. 갈리오 칠게요. 그래서 방금처럼 앞으로 호응할 때 미니언을 치면서 앞으로 쭉 호응하고 이 스킬을 미니언이랑 같이 찢으면 느려지게 만들고 그게 호응이 되게 잘 되거든요. 그래 빠지고 둘 다 잡을게요 제가.
방금처럼 Q도 앞으로 쓰면서 치고 나가주시면 되게 베스트. 신발을 사면 칼리가 점프하는 게 되게 편해져가지고 광전사가 먼저 나오면 제일 베스트예요. 이렇게 미니언을 개피로 만들고 방금 보셨죠? 이건 정을 안 풀어도 돼요.
학살 중입니다.
어, 나도 렉 걸려.
더블 킬.
방금 보셨죠? 미니언을 막타 치면서 Q를 던지고 E를 찢으면서 느려지게 만들고 파이크가 끌각을 주는 느낌. 미니언을 막타 칠 피를 남겨놓고 Q 쓰면서 E 찢으시면 Q 쓰면서 E가 데미지가 탁 들어가. 방금도 딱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한 거라 보시면 돼요. 미니언을 막타 칠 피를 남겨놓고 Q E, Q 데미지 들어가면서 E까지 찢치죠. 방금 갈리오 느려지는 거 보시면 이런 느낌. 이런 딜교환도 좋아요. 방금 이런 느낌 보셨죠? 방금도 미니언이랑 같이 계속 찍는 거. 딜교환은 되게 잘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우리 애들이 깔끔하게 다이브를. 칼리는 이 라인전을 이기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칼리로 라인전 말렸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음 판에 나올 거예요. <laughs> 원래 그 판을 먼저 했거든요 제가. 근데 우리 팀이 입을 존나 털어서 개빡쳐가지고 힘든 판이었는데 제가 입 다물고 강의는 안 하고 그냥 했거든요. 그 판 나올 건데 제가 좀 설명하면서 해드릴게요.
적을 처치.
말렸을 때 푸는 방법도 있긴 해요. 안 말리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W 찍는 게 좋아요. W가 버프를 많이 먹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어허, 너네 나 못 이긴다. 칼리스타잖아. 방금 전 서포터가 땡기면 서포터가 무적이 되고요. 저 몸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다음 서포터가 나갈 수 있어요. 몸 안에서 나가면서 상대방을 박으면 airborne이 된다는 거. 방금 서포터를 이용해가지고 airborne을 시키면 좀 더 딜각을 잘 볼 수 있고요. 저 티어에서 안 좋은 이유가 그거예요. 칼리스타가 잘하면 좋은데 궁극기 활용을 못할 수도 있어요. 이게 저 티어 서포터들은 아마도 제가 이제 궁을 던져도 airborne을 안 쓸 거예요. 보통 할 줄 몰라 하는 게 큰 것 같아요. 갈리오 궁 쓸 텐데. 다이나가 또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름 나쁘지 않은데요? 갈리오한테 제압 줘서 오히려 좋지 않나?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칼리스타가 요즘 캐릭터가 몰락도 빨리 나오고 몰락이랑 구인수 쪽은 거의 너프로 안 먹어서 요즘 되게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블 킬.
칼리는 no skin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불의 축제 칼리스타 쓰는 게 좀 더 모션 좋다 생각합니다. 칼리가 스킨 낀 거랑 안 낀 거랑 느낌이 달라가지고 칼리는 좀 이렇게 줄 타는 느낌의 플레이 해주시면 좋은데, 근데 너무 잘 컸을 때 이게 칼리가 워낙 잘 죽어요. 캐릭터가 은근.
너무 무리만 안 하시면 돼요. 잘 컸을 때 너무 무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팀을 같이 계속 게임해주면 좋아요. 칼리가 워낙 역전을 잘 당해요. 왜냐면 칼리스타 자체가 치명타가 있는 캐릭터는 아니다 보니까.
아군이
궁극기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강 같은 것도 좀 센스 있게 정화 있으니까 다시 뛰면서 이렇게 뛰면서 kiting 해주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이것만 좀 익숙해지시면 돼요. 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만 익숙해지시면 되게 편하다. 스노우볼이 계속 계속 굴러가기 때문에 칼리가 잘 크면 되게 막기가 힘들어요. 고tier에서도 칼리 잘 크면 너무 무서워가지고. 칼리는 이제 확정적인 씨씨 있는 조합이 좋아요. 상대방 탱커가 없거나 알리스타 레오나같이 확정적인 탱커. 다이나도 진짜 귀찮아요. 다이나도 확정적으로 공 꽂는 거라서 잘 크면 되게 귀찮은데 상대 뭐 말파이트 이런 거 있으면 되게 귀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팀원을 좀 잘 이용하는 거고, 제가 방금 쭉 빠졌던 이유는 다이나 궁 때문에 갈리오 도발만 안 걸리면 안 죽기 때문에. 방금 같은 것도 되게 어 당연한 걸 한 거지만 디테일이 되게 많이 숨어져 있어요. 제가 kiting을 계속 하는 게 아니라 한 대 쳐놓고 느려지게 만들고 갈리오 더블유를 안 걸렸어요. 진짜 사소한 디테일인데 엄청 큰 거죠. 다이나가 거리가 엄청 길어요. 갈리오도 도발 짝, 조금만 걸려도 다이나가 미니언 이 타고 저한테 이 알 하면 되게 위험하니까. 그리고 그거에 이제 삼 코어까지 고정이에요. 마차 안 가요. 무조건 이 삼 코어 고정이고, 이제 사 코어의 해신작쇼도 요번에 버프 먹어서 해신작쇼 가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칼리스타가 지금 되게 꿀빨기 좋다 생각보다. 치속이랑도 잘 어울리고, 이러고 계속 오브젝트 때만 걸려주시면 베스트예요. 이러고 top 밀죠. 어차피 미드 이 차가 없어서. 아, 미드 이 차 있구나. 나 없는 줄 알았네. 근데 top 일 차 미는 게 더 이득 같아요. 일 차를 돌려까는 게 제일 좋아서 안 싸우면 좋아요.
포탑을 파 적을 처치. 전장의 적을 처치.
오, 조금 꿀팁이 있다면 무조건 잡는다 가, 가정하면 점프 뛰는 것보다 가만히 치는 게 공속이 더 빨라가지고, 공속이 빠를 때 점프가 다 따라갈 수가 없어서 이제 여기서 해신작쇼 가면 상대방 팀 정신 나가. 그 다음에 혹시 그런 판이 있어요. 억가를 진짜 이게 상대방이 hard 씨씨가 너무 많아. 확정 씨씨가 많으면 사코어 수호천사도 괜찮아요. 어차피 마지막 때 수호천사 갈 거긴 한데 오브젝트도 좋죠. 오브젝트 먹을 때도 정글이랑 한만 맞추시면 돼요. 이천에 스마 써라. 뽑아찍기랑 스마 같이 쓰면 같이 먹거든요. 이게 해신작쇼랑 경계랑 어울리는 게, 경계는 또 방어력이랑 마저가 올라가요. 평타 칠 때마다 보이시죠? 해신작쇼 같은 경우는 전투를 할 때 방어력 및 마법장력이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되게 잘 어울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따 가인 갈 거긴 한데 이러면 이제 방마저도 높고 어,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는 수호천사 가시면 돼요. 피바라기 아니면 수호천사인데 수호천사가 제일 안전하긴 해요. 나이스. 어, 방마저 백칠십칠에 백삼십오까지 오르네.
처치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음 보는 분인데 잘하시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잡았다. 안 쫄아도 돼요. 잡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미드를 계속 가네. 넌 죽었어. 너 노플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와도 돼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아 레나타가 서포터 유저였으면 이겼을 텐데.
에게 당했습니다.
너가 잘했으면 이겼다, 이겼단다? 아니 내 궁을 에어본 못했잖아. 남 탓하지 마. 내, 내가 잘했어 다 뺐지. 족봐봐. 왜 이렇게 나대? 야, 네가 만든 게 어딨어. 다 내가 만든 거지. 씨. 너 미치? 아 근데 진짜 서포터들 수준 존나 낮다. 남 탓이 이렇게 패시브야. 뭐라는데? 네가 지금 뭘 했어? 네가 만든 게 뭐가 있어 도대체. 너가 끌어서 만든 게 없는데 이태 동안 혼자 다 킬했더니 진짜 레나타가 하나라도 잘해가지고 만든 거 있으면 뭐라 하지도 않겠다. 레나타가 Q 맞춰가지고 킬 따본 적이 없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씨발 뭐 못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또 롤 하기 싫게 만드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연 따윈 믿지 않는다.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등신 두 마리 여기 갔다가 뒤지고 핑 찍는 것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신의 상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씨, 뭐 리신 한타 했는데 궁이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롤에 정 떨어져요. 봐봐. 그냥 티어 패치되고 올라온 잖아. 원래 플래티넘 골드에 살던 새끼가 심지어 정글이랑 듀오야? 와, 소름 돋네. 미친놈들인가?